어, 설교를 하기 앞서서 여러분 어, 아직도 저희 교회 시스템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이 있는 것 같아서 일단 한 말씀을 드리고 어, 말, 어, 말씀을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갑자기 왜 제가 이 자리에 올라와서 설교를 하는지 아직도 모르시는 분이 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지난주에는 어, 조요한 목사님이 설교를 하셨는데 왜 오늘은 제가 하나? 어, 저희들은 저희 교회 청년부에 목사님이 이제 두 분이 되었죠. 그렇죠? 우리 어, 조요한 목사님이 지난주에 안수식을 통해서 목사님이 되셨고 또 제가 어, 목사입니다. 그래서 어, <laughs> 네, 어, 저 그 한 달씩 돌아가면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다 아시죠? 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아, 왜 왔다 갔다 하는 건가? 왜 어, 노재균 목사는 뭐 설교 안 하고 어디가 있나? 뭐 그런 얘기 하시는 분이 있는 것 같아서 그게 아니라 이렇게 한 달씩 돌아가면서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한 달씩 돌아가면서 지금 음, 어떤 주제를 잡고서 같이 어, 말씀을 나누고 있죠. 어, 지난주엔, 어, 지난주까지 사 주 동안 이 칭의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오늘 말씀의 어, 설교의 제목은 어, 성화란 무엇인가입니다. 네, 여러분 듣기만 해도 아주 지루하고 <laughs> 네, 하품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어, 어떤 분들은 오늘 주보를 받으시면서 이 설교 제목을 보고서 아, 오늘은 좀 마음 편하게 잘 수 있겠구나 그렇게 생각하신 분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어, 죄송하지, 죄송합니다. 제가 이런 따분한 제목은 제 저의 의도가 아니었고 사실은 지난주에 어, 이 시간에서 이 시간에 이 자리에 설교를 하셨던 그때까지만 해도 전도사님이셨던 우리 <laughs> 조희아 목사님께서 미리 어, 어, 정해주신 네, <laughs> 그런 지어주신 제목입니다. 어, 목사 안수를 조금 몇 시간만 더 일찍 받으셨으면은 더 좋은 제목이 나오지 않았을까 아쉬운 마음도 있지만 어, 그럼에도 저는 이제 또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 제목을 그대로 쓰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도 어, 예수님의 본을, 본을 받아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설교를 네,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졸지 마시고요. 어, 근데 아, 아무리 그래도 제가 이 마음에 좀 이 설교 제목이 불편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어, 제가 일단 마음에 불편한 건 뭐냐면은 이 먼저 성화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어, 죄송합니다. 이 단어를 미리 쓰신 그 신학자님들 또 위대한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이 단어를 먼저 쓰셨는데, 아, 근데 이 단어가 너무 좀 딱딱하고 어려운 단어가 아닙니까? 그렇죠? 어, 교회 내가 만약에 다니지 않았다고 한다면 이 단어를 어, 한 번이라도 어, 들어볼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분들이 성화라고 그러면은 뭐 이렇게 성화 봉송하는 건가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중에서도 몇 분이 지금 어 그거 아니었어? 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네, 그게 아니라 이 성화는 어, 이 단어만 풀어보면은 거룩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죠? 거룩하게 되는 것. 어, 거룩한 성자에 변화한다 할 때 그 화자를 써서 거룩하게 되는 것입니다. 영어로는 어, 뭐 sanctification이라고 하는데, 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 단어의 뜻은 알, 알았는데 어, 성화가 무엇인가 별로 궁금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렇죠? 네, 성화가 무엇인가라고 제목이 있는데 어, 성화가 무엇인가 나는 그렇게 별로 궁금하지가 않은데, 별로 알고 싶지도 않은데, 성화란 무엇인가 내가 이거를 어, 별로 상관없는 일인 것 같은데 그냥 오늘 잠이나 잘까? 네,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어, 내가 지금까지 성화가 무엇인가 모르면서도 잘 살아왔는데 그 성화란 무엇인가를 내가 왜 굳이 오늘 어, 설교를 통해서 들어야 하는가, 그런 생각이 여러분 어, 드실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어, 궁금해 하셔야 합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이 좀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이게 나랑은 상관없는 일 같아 보이지만 사실 우리랑 아주 깊은 어, 관계가 있는 문제이고요. 그걸 좀 몰라도 내가 잘 살고 있는 것 같지만 실제적으로 이 문제는 우리 잘 사는 것과 밀접한 어, 관련, 밀접, 밀접한 연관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인사하면서 우리 잘 살아봅시다 라고 인사를 했죠. 네, 이 잘 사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니, 하려고 하니까 지난번 우리 부흥회 때 오셨던 우리 김동호 목사님, 네, 어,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어, 제가 이 그 부흥의 주제에 대해서 미리 말씀을 드리면서 이런 주제를 가지고서 말씀해 달라, 그래서 거룩한 삶이라는 주제로 좀 말씀해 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드릴 때 저의 이제 포인트는, 저의 포커스는 거룩, 거룩에 있었죠. 그렇죠? 근데 이제 목사님이 오셔가지고 어, 설교를 딱 말씀을 하시면서 어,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겁니다. 어, 여러분 거룩한 삶이 설교 주제인데, 아, 이번 그 부흥의 주제인데 거룩하고 삶하고 뭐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걸 딱 물어보시는 거예요. 어, 아무 대답을 안 했죠. 그러니까 약간 화내시더라고요. 뭐 왜 아, 대답 안 하냐고. 그러면서 저는 근데 속으로 아, 그렇게 외치고 있었죠. 아, 거룩이 중요하죠. 당연히 거룩. 근데 갑자기 목사님이 삶이 중요합니다 그러시는 거예요. 어, 그러시더니 이 잘 사는 것에 대해서 설교를 한 1시간 이십 분 정도 하셨는데요. 한 1시간 십 분 동안 잘 사는 것에 대해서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나머지 십 분 동안 거룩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어, 이거, 어, 어떻게 하나 그런 마음이 들었었는데, 제가 이제 설교를 막 준비하려고 하다 보니까 아, 이제 알겠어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어, 참 답답했는데 이번에 설교를 준비하다 보니까 거룩한 삶이라는 것은 결국 잘 사는 것에 대한 문제구나 라는 것을 어, 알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거는 잘 사는 것에 대한 문제입니다. 무엇이 잘 사는 것입니까? 잘 사는 게 어떻게 사는 것입니까? 어, 김동훈 목사님이 하신 말씀이었는데 사람들이 이 부유한 사람들 보고 잘 산다고 이야기를 하죠. 어, 그게 이제 잘못된 언어 사용이 아주 좋은 예라고 이제 말씀하셨습니다. 부유하게 사는 것은 부유하게 사는 것입니다. 어, 부유하게 어, 하지만 잘못된 삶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여러분 굳이 예를 들지 않아도 여러분 다 아실 것입니다. 어, 그러면서 어, 김동훈 목사님의 말씀을 빌리자면 잘 사는 것은 그 존재의 목적에 맞게 사는 것, 존재의 목적에 맞게 사는 것, 그것이 가치 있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마치 이 마이크가 마이크의 존재 목적인 저의 목소리를 이렇게 어, 모아서 앰프에 전달하는 그 존재의 목적에 맞게 살면 이 마이크는 가치 있는 마이크가 되는 거지만 어, 만약에 그 존재의 목적을 잃어버리게 된다면, 이 마이크가 그 제 목소리를 이렇게 모아서 앰프에 전달하지 못하게 된다면 이 마이크는 가치가 없는 것이 되는 거고 어, 고물이 되는 거고 버려야 될 것이 되는 것처럼 어, 우리도 우리의 존재의 목적에 따라 살면 그것이 가치 있는 삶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좀 이해가 되십니까? 좀 따라오고 계세요? 좀 어려운가요? 여러분 어려우시면 유튜브에 이 뉴저지 장로교회 부흥회를 검색해 보시면은 그 김동욱 목사님 말씀이 어, 나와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면 될 겁니다. 어, 근데 저는 어, 김동욱 목사님과 조금 다르게 이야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네, 조금 더 다르게 얘기를 해야죠. 오늘 그러면 제가 여기 서 있을 이유가 없으니까요. 그럼 잘 사는 것은 무엇이냐? 저는 잘 사는 것은 답게 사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답게 사는 것. 무슨 말이냐면 사람이라면 사람답게 사는 것입니다. 어, 부모라면 부모답게 사는 것입니다. 그렇죠? 자녀라면 자녀답게, 학생이라면 학생답게, 직장인이라면 직장인답게, 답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답게 사는 사람을 우리는 잘 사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존경합니다. 답게 살지 않으니까 모든 문제들이 일어납니다. 아버지가 아버지답지 않을 때 가정이 무너집니다. 우리가 어, 최근에 있었던 이 세월호 사건을 보면서 안타까웠던 건 뭐, 무엇이냐? 선장이 선장답지 않았던 거죠. 그렇죠? 승무원이 어, 승무원답지 않았던 것입니다. 어, 그랬을 때 이런 비극이 일어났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 답게 사는 것, 그것이 답입니다. 잘 사는 것은 바로 답게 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리는 누구이고 우리는 누구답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 오 절에서 우리가 누구인지는 분명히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오 절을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본문 오 절을 보면은 어, 여기 하나님께서죠. 누가 이 얘기를 하신 거냐면 하나님께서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여기서 자기는 하나님이시겠죠. 하나님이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어, 우리가 읽은 이 오 절 말씀 안에서 어, 하나님 안에 있는 우리의 새로운 지위, 새로운 정체성이 바로 나타납니다. 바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들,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지난 사 주 동안 우리가 칭의에 대해서 배운 내용이 결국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실제 우리의 모습과는 상관없이 우리 때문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 때문에 우리를 하나님의, 우리 의롭다 칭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칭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새롭게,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새롭게 갖게 된 정체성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 어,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그들이 잘 사는 것, 그리스도인들이 잘 사는 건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은 어떻게 사는 것입니까? 첫 번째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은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죠. 그리고 그 아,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자녀가 자녀다운 것은 부모를 어, 사랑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자녀가 가장 자녀다운 것은 부모를 닮았을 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에 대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은 또한 예수님처럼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유일하신 아들이시고 가장 아들답게 사셨던 그 예수님처럼 우리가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의 장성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라, 이를 것이다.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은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것, 그리고 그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 하나님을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것, 이게 다 같은 이야기죠. 어떻게 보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사 절에서는 그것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룩하고 흠이 없게 되는 것. 거룩하고 흠이 없게 되는 것. 그것이 잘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모두 잘 살고 싶으시죠?
그렇죠? 네, 여러분, 어, 못 살고 싶은 사람은 아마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가끔가다 뭐 오대수 같은 분은 있겠죠. 오늘도 대충 수습하는 사람. 그렇죠? 근데 어, 나 정말 오늘 한번 제대로 못 살아볼 거야 이렇게 다짐하면서 하는 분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잘 살고 싶어 합니다. 한 번뿐인 인생인데 여러분 잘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도 우리가 잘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진짜 잘 사는 것은 그냥 돈이 많아서, 돈만 많아서 부유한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진짜 잘 사는 건 어떤 명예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올라서는 게 아닙니다. 그게 잘 사는 것인 줄 아는 사람은 진짜 그 평생 돈 버는 일에 최선을 다해서 살아갑니다. 그것을 위해 전력 질주하다가 생을 마치고 마는 것입니다. 명예를 추구한 사람은 그것만을 위해 살아가다가 어, 인생이 끝나고 나, 마는 것입니다. 그게 잘 사는 것인 줄 아는 사람은 그게 그 사람의 삶의 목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진짜 잘 사는 건, 진짜 잘 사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사는 것입니다. 그게 진짜 잘 사는 것입니다. 어, 진짜 잘 사는 게 제대로 무엇인지 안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삶의 목표가 분명해진다는 것입니다. 삶의 방향성이, 어, 삶에서 추구하는 것이 명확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하고 흠없게 사는 것이 우리의 목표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서 그 삶의 방향을 그렇게 맞추고서 그것을 목표로 놓고서 우리가 달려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그것을 향해 어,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짜 잘 살기 원한다면 그 진짜 잘 사는 것이 무엇인지를 먼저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근데 어, 진짜 잘 살기 위해서는 근데 그것만으로는 사실 부족합니다. 뭐가 잘 사는 것인지 아는 것이 정말 너무 중요한 건데 그 목표가 무엇인지 정말 잘 아는 게 중요한데 그것만으로 잘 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어, 진짜 잘 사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사는 것이라는 걸 오늘 처음 들어보신 분, 이런 얘기를 내가 오늘 태어나서 처음 들어봤다, 그런 분 있으신가요? 네, 거의 없으실 겁니다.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이미 다 알고 있었던 내용이죠. 그럼 지금 손을 안 드셨던 분 중에서 나는 정말 잘 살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한번 손 들어 보시겠습니까? 네.
뭐 부끄러워서 안 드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실제로 손든 분이 저기 뒤에 한 분밖에 안 계신 것 같아요. 네, 잘 사는 게 뭔지는 알겠는데 잘 사는 걸 목표라고 생각하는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 어떻게 해야 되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그 방법을 모르겠다고 생각하실 것입니다. 잘 사는 게 우리의 목표라고 해서 모두 다 잘 사는 것은 아닙니다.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는가? 우리는 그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제대로 된 방법이 존재합니다. 제가 아까 하나님도 우리가 잘 살길 원하신다고 말씀드렸죠. 그 방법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잘 살기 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미 알려주셨습니다. 바로 이미 성경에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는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적어 놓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을 공부해야 합니다. 이 말씀을 배우고 묵상해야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을 것인가 좀 궁금해해야 되고요. 궁금해하다면, 궁금하다면 이 말씀을 좀 찾아보고 말씀을 읽어야 합니다. 어, 제가 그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는 또 어, 다음 시간에 좀, 좀 더 나눠볼까 합니다. 근데 여러분 한 가지 질문하고 싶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렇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이 당연한데, 그렇죠? 왜 그게 잘 안 되는 걸까요? 왜 그것이 어려운 것일까요? 왜 우리의 삶 가운데 실제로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못하고 넘어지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은 것일까요? 어, 이것을 위해서 제가 옛날 얘기를 하나 여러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옛날 옛날에 어, 어떤 나라에 왕이 살았습니다. 이 왕은 아주 자애롭고 사랑이 많은 왕이었습니다. 이 왕이 어느 날 하루는 길을 가다가 거지 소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 소녀 거지는 아주 꾀죄죄한 몰골을 가지고 구걸을 하고 있었는데요. 왕은 이 소년을 너무 불쌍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냥 많은 돈을 주고 끝낸 것이 아니라, 아, 이제부터 너는 어, 왕자다. 넌 이제부터 왕자다 라고 하면서 왕궁으로 데려다가 왕자로 삼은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이 거지는 왕자가 된 것입니다. 자, 왕이 이 거지를 왕자로 삼기, 어, 삼, 삼기로 결정한 이후부터, 이제부터 너는 왕자다 라고 이야기한 이후부터 이 거지는 거지입니까? 왕자입니까? 네? 네? 안 들리는데? 네, 왕자입니다. 그렇죠? 당연히 왕자입니다. 왕이 왕자로 삼았기 때문에 왕자이죠. 하루아침에 왕자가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왕자가 어, 왕자가 된 거지, 거지였던 이 왕자가 하루아침에 왕자가 되었다고 해서 정말 왕자처럼 살 수 있을까요?
네, 왕자처럼 말하고 왕자처럼 걷고 왕자처럼 먹고 왕자처럼 생활하고 왕자처럼 생각하고 왕자처럼 행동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그럴 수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친구는 정말 뼛속부터 거지였던 뼈거지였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거지로 살던 그 옛 습관과 옛 사고방식이 어떻게 하루아침에 바뀔 수 있겠습니까? 바뀔 수 없습니다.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아마 이 거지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법을 몰랐을 것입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 일찍부터 배가 고파야 되니까요. 그렇죠? 최대한 오래 자고 최대한 활동을 줄이고 그렇게 사는 것이 이 거지의 생활 방식이었을 것입니다. 정말 도무지 일어나지 않고는 배기지 못할 때까지 아마 누워 있었을 것입니다. 어, 또 이 거지는 화장실을 사용하는 방법도 몰랐을 것입니다. 어, 처음 보는 이 궁궐 화장실에 들어가서는 그 양변기에 담겨져 있는 물을 보고 어, 우물이네 하고 세수를 했을지도 모르고요. 그 다음에 이 딸기향이 나는 샴푸를 어, 원샷 했을지 모르, 모릅니다. 식사를 할 때는 어떠했겠습니까? 생전 처음 보는 이 산의 진미를 허겁지겁 막 개걸스럽게 먹다가 이게 너무 맛있으면은 어, 주머니에 어? 여기 있는 이 은수저와 함께 같이 싸가지고 넣어놨을지 모르겠습니다. 자신에게 남겨져 있었던 이 거지의 습성이 그렇게 한순간에 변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정말 딱 왕자가 된 그날부터 왕자처럼 행동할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근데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 거지가 왕국에 들어와서 왕자가 되어서 생활하기 시작한 그날부터 왕이 그 거지에게 너는 오늘부터 왕자다 라고 말한 그 순간부터 이 거지의 삶에 변화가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이 거지의 삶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점점 더 왕자에 걸맞는 삶으로 변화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거지였던 왕자는 점차 그 거지의 습성들을 다 버리게 되고 결국은 왕자의 품격을 조금씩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왕이 그 거지를 왕자라고 칭하는 그 순간부터 그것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성화라는 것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성화는 어, 하루아침에 이 거지가 왕자가 되는 그것이 아닙니다. 성화는 왕자가 된 거지가 점차적으로 정말 왕자답게 조금씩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사는 것이 아니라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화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이 하나님의 자녀답게 조금씩 변화되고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어, 이 변화, 이 성장, 이렇게 자라나는 것, 조금씩 변화되는 것, 이것이 바로 성화라는 것입니다. 뼛속까지 죄인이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이후에는 처음에는 계속 똑같은 죄를 범하던 죄인의 습성이 남아있을지라도 그 죄인의 습성을 점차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자녀에 합당한 삶, 하나님의 자녀에 걸맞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 사는 것이 아니라 살아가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성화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목표는 하나님의 자녀처럼 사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갈 때 우리는 그 목표를 향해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성화이고 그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 영적인 성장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왜 신앙생활을 합니까? 조금 더 좁게 생각하면은 우리가 왜 교회에 나와서 어, 교회 생활을 하고, 조금 더 좁게 생각하면 우리가 왜 어, 예배 드리고 난 후에는 셀로 모여서 셀 모임을 합니까? 그 목적은 바로 이 변화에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 성장에 있습니다. 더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에 맞는, 하나님의 자녀에 합당한 그 삶을 조금씩 조금씩 살아나가게 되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목적, 교회에 나오는 목적, 우리가 셀 모임을 하는 목적은 그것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 셀 모임 하는데 그냥 단순한 친교를 위해서 모이는 거라면 굳이 교회에서 모일 필요가 없습니다. 밖에 나가서 세상의 친구들과 만나면 더 즐겁고 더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곳에 와서 함께 셀 모임을 할 때 우리의 목적은 분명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게 되는 것. 그 영적인 성장, 그것이 우리의 셀 모임에, 우리의 어, 교회에 나오는 목적이 되어야 되고 우리 신앙생활의 목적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결론을 맺어볼까 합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어, 다시 한 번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어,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자, 여기서 사 절과 오 절에서 사 절과 오 절 이 말씀인데 이 둘 중에 먼저 일어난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말 성경으로 읽으면 분명하지 않은데요. 원문인 그리스어 성경을 읽어보면 이것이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이 사 절의 시제보다 이 오 절의 시제가 한 시제 앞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예정하신 일이 먼저 일어난 일입니다. 그 이후에 일어난 일, 그것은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택하신 것입니다. 우리말 성경에는 이 순서가 명확하게 나와 있지 않지만 대신에 인과관계는 아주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의 자녀로 예정하신 이유, 그 목적은 무엇입니까? 그 이유와 그 목적은 바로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것이 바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신 이유이고 목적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하나님은 우리가 잘 살기를 정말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우리로 그렇게 살아가길 원하시고 어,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왜 우리가 잘 살기를 원하십니까? 우리가 그렇게 잘 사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이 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때 하나님 그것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고 찬양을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갈 때 바로 그러한 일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을 닮아감으로써 정말 잘 삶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시간 오늘 함께 받은 말씀을 놓고서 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봤을 때 우리의 삶 가운데는 이러한 영적인 성장이 있었는지, 어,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런 변화들이 우리 삶 가운데 있었는지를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의 만약에 그러한 변화들이 없었다고 한다면, 어, 그러한 성장들이 없었다고 한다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어, 정말 우리의 모습들을 내려놓고 회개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를 만들어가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로 어, 하나님을 닮은 어, 하나님의 거룩하심처럼 거룩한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하여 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잘 사는 것 무엇인가 생각해 보았습니다.